할렐루야. 예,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10월의 마지막 달이네요. 10월이 5주가 있다 보니까 유독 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들판을 보면 금방금방 나락을 베고 추수하는 모습을 보면 참 부지런도 하고 시간도 빠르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결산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는데 남은 한 해 더 잘 준비하시고 마무리하셔서 좋은 결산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앞뒤로 함께 인사하실 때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받으며 살아갑시다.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받으며 살아갑시다. 아멘. 가나안 땅을 설명하는 다양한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을 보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기로 한 약속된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고, 창세기 17장을 보면 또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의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할 땅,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어느 쪽을 보면 그 땅은 기근이 심하다, 이렇게 기근에 대해서 말한 적도 있었고, 출애굽기 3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가나안 땅 그러면 그 앞에 있는 수식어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을 한번 우리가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그렇게 아름다운 땅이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것을 들으면 자꾸 그것을 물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설명하려 하고 해석하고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러면 농사짓기 좋고 또 비옥하고 평화로운 땅인가 보다, 우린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정말 거기서 끝나는 그 내용이 맞는지 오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 땅이 비옥하다는 것이죠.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고 또 목축업을 하는 당시의 생활을 비교해 보면 그곳에서는 염소나 양을 잘 기를 수 있는 그러한 땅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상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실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가나안 땅이 우리의 상상과는 거리가 멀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자기가 생활하던 그 터전을 떠납니다. 거기가 하란이에요. 하란. 하란을 떠나서 그가 어떻게 여정을 거치는가 하면 세겜을 출발해서요, 베델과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점점 남방으로 가는 거예요. 남쪽으로. 그리고 헤브론이라고 하는 도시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방금 언급된 세겜, 그 다음에 베델, 예루살렘, 베들레헴, 우리가 알고 있는 잘 아는 지형이죠. 뭐 헤브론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해발 800m가 되는 그러한 평균적으로 높은 고지대입니다. 고지대. 그러니까 거기에는 나무나 풀이 무성한 그러한 우리가 알고 있는 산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돌산이에요. 돌산. 돌밖에 없어요. 평지, 평야로 아브라함이 이동하면서 자기 가족들과 많은 재산을 끌고 가면서, 야, 보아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된 땅이다. 이렇게 사람들을 막 이끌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정작 아브라함이 자기가 눈으로 본 곳은 돌이 많고 나무도 없고 풀도 없는 그런 척박한 땅, 그런 높은 고지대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동해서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물론 가나안 땅 전체를 놓고 보면 농사짓기 편하고 비옥한 땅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는 누가 차지하고 있었는가 하면 여러분 잘 아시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족속이 옛날부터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툭하면 전쟁했다, 툭하면 싸웠다. 그럼 어디랑 싸워요? 블레셋하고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이삭과 야곱에게 그 땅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 땅을 완전히 차지하려면 이 블레셋과의 마찰을 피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블레셋이 가장 좋은 땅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작 그 블레셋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고 약속받은 그 가나안 땅은 비옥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사실은 척박한 땅에서 머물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언제 그 땅을 차지하느냐? 포로시대 이후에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그 비옥한 땅은 남에게 내주고 척박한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게 되고, 그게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사건의 배경이 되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랑 좀 거리가 멀죠. 돌산이고 돌밭이고 척박하고 나무나 풀이 자라지 않는 땅. 그런데 여기에 또 문제가 있어요. 큰 기근이 종종 찾아옵니다. 거기는 강수량이 많지 않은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툭 하면 가뭄이에요. 창세기 12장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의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가나안까지 와서 그나마 척박한 땅에 자리 잡고 이제 좀 살아볼까 하는데 뭐가 왔어요? 기근이 왔다는 거예요. 가뭄이 왔어요. 그나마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애굽으로 더 남쪽, 더 따뜻하고 비옥한 나일강이 있는 애굽으로 아브라함과 그 족속들이 다 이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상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줄 알았는데 정작 좋은 땅은 블레셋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었고 그들과 싸우기 싫어서 피하여 인적이 드문 돌산에 정착하여 간신히 생명 유지하고 살았는데 또 기근을 맞이하게 돼요. 기근이 들자 사람들이 양식을 주지 않습니다. 파는 사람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난해요, 부자예요? 부자입니다. 재산이 많아요. 하란에서 큰 부를 이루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식졸도 많았지만 물질적으로 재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나안 땅에 왔을 때는 가나안에 원래 살던 원주민의 입장에서 볼 때 아브라함은 이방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뭄이 들었을 때 이방인인 아브라함에게 나눠줄 양식을 팔지 않았다는 거예요. 같이 먹을 양식이 없는 거예요. 같은 민족끼리도 아껴 먹고 있는 그 양식을 이방인 되는 아브라함 그 가족에게 팔지 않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양식을 구할 데가 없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또 가나안 땅을 등지고 애굽으로 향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약속한 그 땅을 버리게 됩니다. 애굽으로 이주해요. 그래서 창세기 12장 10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렇게 되어져 있죠. 거류하려고, 거기에서 살기 위하여 내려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는 1년 내내 물이 멈추지 않는 나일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근으로부터 자유롭죠. 먹을 것이 풍족했습니다. 문화도 발달했어요. 사람이 살기 좋은 장소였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 애굽을 찾아가려면 중간에 또 뭐가 있어요? 광야가 있어요. 광야. 거꾸로예요. 출애굽을 할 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광야를 거쳤잖아요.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가나안 땅에서 광야를 거쳐서 애굽으로 찾아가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땅으로 가면 내 자손도 많게 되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리고 심지어 내 후손 중에 왕도 나타나게 된다고 약속하셔서 그 말 의지하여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척박한 돌산에서 가뭄 맞아가지고 또 터벅터벅 걸어서 광야를 거쳐 애굽으로 가는 그 아브라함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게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맞는가? 그러한 생각을 해 볼 수 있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 축복을 약속하고 있지만 종종 우리는 예기치 못한 일들로 인하여 그 광야를 걸어가는 그 척박한 땅을 밟고 가는 아브라함과 같은 심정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어려움의 시간이 우리 인생길 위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의 상황만 놓고 보면 그건 축복이 아니고 오히려 저주에 가깝죠. 그러나 큰 그림으로 넓게 길게 보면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이고 섭리였으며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는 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브라함의 모습들을 상상해 보면서 지금 나에게 닥친 어려움들, 또 어떤 인생의 문제가 있다면 이것을 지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 새로운 놀라운 축복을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희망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때만 기근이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훗날 야곱의 때를 또 보세요. 야곱. 또 기근이 들어서 그들도 어디로 양식을 구하러 가요? 애굽으로 또 가잖아요. 애굽으로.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보면 가나안 땅에서 조금 살만하면 기근 들어서 또 애굽으로 가고, 또 살만하면 기근 들어서 애굽으로 가고, 그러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혹시 애굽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을 할 정도로 가나안 땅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비옥하고 살기 좋은 땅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나중에 야곱의 가족들이 기근 들어 애굽으로 간 이후에 그들이 아예 요셉이 당시에 애굽의 총리였기 때문에 나일강 인근 가장 좋은 땅을 부여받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정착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백 년 지나 그들이 노예 생활할 때까지 큰 번성을 애굽에서 이루게 되는 거죠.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애굽 땅에서 그 토대가 완성되어지고 그 12지파의 뿌리가 거기에서 성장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 역사의 흐름을 보면 오히려 가나안이 아니라 애굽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발전되고 있는데 왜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을까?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여기에 하나님의 의도와 섭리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은 기도할 때 얻어지는 땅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요셉과 야곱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지 않으셨어요. 가나안 땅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땅, 축복된 땅이라면 그 땅을 벗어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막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 대한 답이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출애굽의 시작이에요. 이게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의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들었다고 그래요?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성취하기 위하여 무엇을 기다리셨는가 하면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기를 기다리신 거예요. 풍성할 때는, 넉넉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지요. 그런데 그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사람, 바로라고 하는 사람이 애굽을 다스리게 되자 그들은 한순간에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고통스럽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과거에 자기 조상과 맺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백성이 되길 위하여 참으시고 기다리시며 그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잠시 보류하신 거예요. 멈추신 거예요. 이 말은 역으로 얘기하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왜 소원을 이루어주지 아니하시고 왜 형통케 아니해 주시는가? 여기에 대한 우리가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죠. 무엇을 기다려요? 여러분께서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도하는 가정으로, 기도하는 교회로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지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셨던 그 놀라운 축복의 약속이 하나님께서 다시 기억나 그 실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이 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애굽 땅에서 그들이 풍성히 살았을 때 하나님께 그들이 과연 기도하는 삶을 살았을까 하는 그런 한번 궁금증을 한번 가져보세요. 하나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이렇게 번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상들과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저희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맞지요, 사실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애굽 땅을 벗어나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왜? 지금 풍성하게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주시는 이유에 분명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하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를 이와 같이 연단과 훈련의 시간으로 몰아가실 수도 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는 어떠한 고통에 찾아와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참다 참다 못 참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엉터리 같은 기도 제목도 들으시고 응답하사 그들에게 출애굽을 통하여 약속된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실행하시게 됩니다. 이처럼 이기적인 기도, 그동안 기도하지 않다가 어려움이 생겨서 그때 하는 그 볼품없는 그 기도 제목까지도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아, 여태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뭐 지금 뭐 그게 아니에요. 앞으로의 삶이 더 중요합니다. 기도하시고 간구하시고 나와 이전에 약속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께 더욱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기다리시는 그러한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짧은 기도, 작은 기도, 볼품없고 이기적인 기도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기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왜 가나안 땅을 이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가? 거기는 하늘의 이슬과 비를 바라보아야 할 땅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이슬과 비를 바란다는 것 무엇이에요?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도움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장소가 가나안 땅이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물이죠, 물. 젖과 꿀이 흐른다는 표현을 들으면 여러분 어때요? 사막을 상상하게 돼요? 아니죠. 푸른 녹지대, 그렇죠? 평야, 뭐 그런 것들을 상상하며 거기에는 비옥하고 곡식이 잘 자라고 지금 우리가 보는 것 같은 그런 황금 평야를 우리가 상상하게 되잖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 가나안 땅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전체 3%밖에 되지를 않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베델, 예루살렘, 베들레헴 대부분의 도시가 해발 1000m, 800m 그 사이에 머무는 높은 고지대의 땅들이에요. 주변에 나무보다 돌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돌을 이용하잖아요. 그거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는데 그것도 다 수입해 와요. 그 땅에 그 나무가 없었어요. 성경학자들이 예수님의 직업이 뭔가 여러분 뭘로 알고 계셔요? 목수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목수. 그런데 그 히브리 원어를 해석해 보니까 이 목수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 뭐예요? 건축, 집을 만드는 그런 건축자라고 하는 의미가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목수뿐만이 아니라 석공, 이 석수의 역할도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 지역에 워낙 돌이 많고 나무는 적기 때문에 나무를 다듬는 일보다 돌을 다듬어서 무엇인가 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함라 땅에서 여러분 직업이 어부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좀 이상하죠. 여기는 물이 없는데, 강이나 바다가 없는데 왜 직업이 어부지? 농부가 맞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목수라고 번역된 헬라어 테크톤이라고 하는 그 원어를 보니까 집을 짓는 기술자라고 하는 그 총칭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봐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던 그 당시에도 그 땅은 여전히 척박했고 돌이 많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일들을 하시며 유년 시절을 보내셨구나. 우리가 이렇게 상상하게 됩니다. 갈릴리 바다 인근에 예수님 당시의 배, 그러니까 한 2000년 된 배가 땅속에서 발견되었어요. 과학자들이 그것을 잘 보았더니, 아니 배 한 척을 만드는데 나무가 15가지 종류가 섞여서 배가 만들어졌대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가나안 땅에 큰 나무가 없다 보니 이 나무 저 나무 모아서 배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나무가 없는 지역이 가나안 땅이고 척박합니다. 그 땅의 물은 곧 생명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은 이슬과 비, 이 두 가지가 모든 생명을 주관하는 중요한 키가 되는 거예요.
애굽의 나일강은 1년 내내 비가 와서 그 물이 넘쳐나지만 요단강은 비가 와야 흐르는 정도예요. 그냥 개천 정도, 그냥 시냇물 그 정도가 요단강인 거예요. 비교가 안 됩니다. 비가 안 오는 시기가 되면 그 요단강이 물이 줄고 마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은 다른 곳과 달리 그 비를 의지하여 살 수밖에 없는 곳이고, 특히 매일매일 새벽에 내리는 그 이슬을 의지하여 살 수밖에 없는 곳이 가나안 땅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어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눈으로 볼 땐 그곳은 척박하고 힘든 장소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사람이 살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생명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곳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꾸어 말씀하신 거예요. 즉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땅, 하나님께 기도하는 땅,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살 수 있는 땅이라는 사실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우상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던 아합 왕에게 어떤 저주를 내렸습니까? 열왕기상 17장을 보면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3년 6개월간 가뭄이 시작되었어요. 이슬이 있지 않겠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다시 한번 해석하면 그 땅은 양이나 염소를 기르기 쉽기 때문에 그 염소에서 나오는 젖, 그 젖을 거기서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누가? 하나님께서 새벽에 이슬을 내려주셔야 하고, 그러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줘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곧 하나님 은혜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장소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우리가 생각하는 애굽과 같은 땅, 물이 풍성한 땅, 그러한 땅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으로 뭔가 이룰 수 있는 그런 땅이 아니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얻을 수 있는 땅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이슬과 비로 축복하셔야 살아일 수 있는 그 땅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밤사이 내리는 이슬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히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단비를 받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사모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곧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축복되고 약속된 땅으로 변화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2년도 11월을 감사함으로 큰 소망으로 맞이하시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